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지난주에 이어 우리들에게 능력을 더하시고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징계는 하시지만 완전히 버리시는 법은 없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고난의 때에 도우심을 지체하는 데에는 그에 합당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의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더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으로 오해하거나 낙심하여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을 보이지 말고 하나님의 목적이 우리 안에 성취될 때까지 조금만 더 참고 인내해서 주님의 회복의 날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 나눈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는 내 사정도 모르시고 내 기도에 응답도 안 해주신다 라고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했던 가장 큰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이 아무리 사정하면서 기도해도 호소해도 응답을 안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지를 않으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하지 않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하고 싶으셔도 구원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난주에도 나눴지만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는 거거든요. 욥기 사십이 장 삼 절에서 욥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욥은 자신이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욥이 그 힘든 고난의 시기를 딱 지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다 보니까 내가 예전에 알던 하나님은 너무 작은 한 부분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 하나님을 경험해보고 나니까 야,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는데, 하나님은 이런 분이셨는데 내가 그 얄팍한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안다고 사람들 앞에서 떠들었던 것이 얼마나 창피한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이십팔 절에 보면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해요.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알았고 또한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다 알았을 거예요. 지식적으로야 충분히 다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믿으면서 살아왔어요. 하지만 그들이 나라가 멸망당하고 자신들이 이제 이방 나라인 바벨론 나라에 끌려와가지고 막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 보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구원하지 않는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는가? 왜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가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로 인해서 결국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낭망하고 좌절해서 불평하고 불만을 토로하는 백성이 되어진 거죠. 여기에서 우리는 성도가 고난 중에 낙심하게 되는 이유를 알게 돼요. 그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능력에 대한 불신 때문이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능력에 대한 불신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불신할 수 있는, 불신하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된다는 거죠. 욥처럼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알았던 거거든요. 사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요, 자기가 정말 성경을 잘 안다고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전도하러 간 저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막 하나님이 뭐 이러고 막 저러고 막 그러면서 왜 하나님이 그러냐 그러면서 또 왜 교회가 그러냐 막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 하시는 것을 듣다 보면 성경을 전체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성경을 아주 일부분만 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성경을 다 아는 것처럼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성경을 그렇게 아주 작은 일부분만 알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하나님을 모르고, 전체적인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오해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분들일수록 성경을 알아도, 지식적으로 알아도 되게 어떻게 보면은 얕은 지식이죠. 대부분 이런 분들, 아니면 이제 교회 다니다가 낙심한 분들, 이런 분들하고 이야기해 보면 되게 성경적인 지식이 어디에 딱 머물러 있냐면 설교 시간에 들은 성경이 다예요. 설교 시간에 들은 성경 구절만 가지고, 그것도 이제 다 아는 것도 아니잖아요. 설교 들었을 때 자기가 인상 깊게 들었던 일부만 기억이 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걸 가지고 성경을 다 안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의 삶 자체를 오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성경을 부지런히 읽어야 돼요. 성경을 설교 시간에, 예배 시간에 성경 몽독할 때만 읽지 말고 정말 내가 성경을 한번 좀 정해놓고 읽어보는, 그래서 성경을 좀 깊이 파고 들어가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 신앙이 자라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또는 우리가 성경을 공부도 해야 돼요. 성경 공부하는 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경을 백 번 읽는 것보다 한 번 성경 공부하는 게 훨씬 나은 경우들이 많아요. 성경을 공부해야 또 성경을 읽을 때 그 성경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성경을 이해하려면 또 성경에 나오는 그런 배경 같은 것도 알아야 성경을 이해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없이 나는 하나님을 다 안다, 성경을 다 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성경 말씀을 가지고 고민도 해봐야 돼요. 아, 진짜 이 성경 말씀이 그런가? 베레아 교인들처럼 이것이 그러한가? 이 말씀이 정말 그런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하고 생각을 해보는 그런 시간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순종을 해봐야 돼요. 그 말씀을 가지고 살아봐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경험되어질 때 그때서 비로소 아, 이게 이런 말씀이구나. 아, 이래서 이래서 이렇게 하라고 하는구나. 그게 그때서 깨달아지기 시작을 하고 그때서야 진짜 하나님의 모습을 알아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지식뿐만 아니라 삶으로 경험을 해봐야 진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경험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정말 누누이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경험도 그렇거든요.
제가 예전에 청년들하고 번지점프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근데 밑에서 이렇게 볼 때 까짓거 뭐, 야 저거 뭐 올라가서 저렇게 벌벌 떠냐, 까짓거 뭐 뛰면 되지, 줄도 매달려 있는데 왜 저렇게 벌벌 떨어라고 생각을 했어요. 군대 있을 때 뭐 점프도 해봤고 아, 까짓거 뭐 하면 되지. 근데 막상 올라가 보니까 다리가 안 떨어지더라고요. 밑에서 보는 거하고 위에서 보는 거하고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달라. 근데 밑에서 청년들이 보고는 있고 밑에서 큰 소리는 치고 갔고 안 뛸 수 없어서 정말 에이 죽으면 죽는다라고 생각하고 뛰었거든요. 근데 안 죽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청년들이 이제 같이 뛰어달라고 그래서 몇 번 같이 뛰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그거를 즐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똑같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으로 알잖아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 순종으로 나타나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말씀을 알기는 아는데 진짜 이 말씀대로 하면 이렇게 될까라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한번 경험을 해보면, 한번 뛰어보면 아는 거예요. 두 번 뛰어보면, 세 번 뛰어보면 그때부터 즐기기 시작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도 한 번 순종해보고 또 한 번 순종해보고, 그래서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을 해보기 시작을 하면 그때부터 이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게 정말 놀랍고, 또 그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들이 너무나도 신기하고 재밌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적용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식으로 아는 하나님과 경험으로 아는 하나님은 다르다는 거예요. 욥이 그거를 처절하게 깨달은 거거든요. 내가 지식으로 알았던 하나님과 경험으로 안 하나님은 다르다 이거예요. 경험해보고 나니까 이때서야 진짜 내가 하나님의 모습을 아는 거예요. 경험해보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경우라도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어야 돼요. 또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으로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능력을 가진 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구나라는 것을 내가 확신할 수 있을 때, 그때 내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딱 세워지는 그런 믿음이 되어진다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알고 신뢰하는 하나님은 영원한 창조주로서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신다 하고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피곤을 느끼지 않으시며 지칠 줄을 모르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인간의 육체는 쉽게 지치고 피곤하잖아요. 우리 삼십 절에도 보면 어린아이나 젊은이도 쉽게 지친다, 쉽게 피곤해한다. 그러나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같이 새로운 힘을 주셔서 지치지 않는 힘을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의 인간의 육체는 쉽게 지치고 피곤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무한한 힘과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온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지만 결코 피곤해 하시거나 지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를 말씀의 능력으로 붙들고 섭리로 운행하시지만 피곤해하지 않으세요. 인간은 조금만 해도 피곤한데 하나님은 그 엄청난 일을 하시면서도 왜 지치거나 피곤하지 않으실까요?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인간의 육체와는 달리 그 능력에 있어서 무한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말하면 그 정도 일 가지고는 지치거나 피곤하지 않을 정도의 무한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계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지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 핸드폰 이렇게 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야, 이 핸드폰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 핸드폰 때문에 피곤해서 못 살겠다. 그 정도로 제가 힘이 없진 않거든요. 이걸 가지고 하루 종일 다녀도 이것 때문에 피곤하진 않아요. 왜 그래요? 제가 이 무게에 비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힘이 월등하게 크기 때문에 이 무게 정도는 그렇게 내가 피곤하고 지칠 정도의 무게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운행하시는 것 정도는 그냥 제가 핸드폰 들고 다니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하나님의 힘과 능력은 무한하신 거예요. 그런 무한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이사야가 이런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강조하는가? 그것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치고 피곤했어요. 낭망해 있어요. 좀 있으면 돌아갈 줄 알았는데, 좀 있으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줄 알았는데, 일 년이 가도 이 년이 가도 십 년이 가도 이십 년이 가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실 기미가 안 보여요. 소망이 끊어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뭘 해도 힘들고 더 어렵죠. 그리고 노예로 산다는 게 쉬운 거 아니잖아요. 소망도 없는 데다가 육체적인 힘은 더 드니까. 그래서 위축되고 약해지고 피곤하고 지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럴 때 보면은요, 하나님의 능력까지도 과소평가하기 일쑤예요. 하나님의 능력까지도 과소평가한다. 모세를 보면 그거를 잘 알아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 출애굽을 했잖아요. 그런데 십일 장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 달라고 울고불고 난리쳐요. 하나님께서 밤에 만나를 이슬같이 내려주셔서 아침에 그 만나 주워가지고 쪄서 빵 만들어 먹었잖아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빵만 먹으니까 이제 질린다는 거예요. 고기 내놔라, 고기. 우리가 애굽에 비록 노예로 있을 때에도 고기를 먹었는데 우리는 고기를 먹어야 되겠다. 고기를 먹어본 게 언제냐. 우리에게 고기를 달라 하면서 울고 불고 생떼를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고기를 달라고 울며 불며 소리치는 상황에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정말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육신적인 하소연을 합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모세는 어느 순간 이 백성들을 자신이 책임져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백성들을 내가 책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 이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때 그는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이 백성이 광야로 나오기까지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이었어요. 모세의 능력이 아니었다고요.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셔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끌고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능력이었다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모세는 이 백성을 이끄는 것이 자기의 일이 되었어요. 그때부터 모세는 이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것이 피곤하고 지치는 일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특별히 이 백성들의 끊임없는 불만과 요구는 모세를 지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모세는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하나님, 왜 이 백성들을 다 나보고 책임지라고 그래요? 라고 하나님 앞에 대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기를 달라고 조르며 우는 백성들의 요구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습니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말하기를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고 하는데 나 이런 책임 질 수 없습니다. 나 혼자는 이 백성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 혼자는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백성을 너 혼자 감당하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모세는 자신 혼자 이 백성을 감당할 수 없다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이렇게 무너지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끊임없는 요구에 지치고 피곤했기 때문에. 사람이 육체가 지치고 피곤하면요, 견딜 재간이 없는 거예요. 육체가 피곤하고 지치면 사람들의 생각의 폭도 굉장히 좁아져요. 그래서 예전의 모세의 모습이 아니라고요. 피곤하고 지쳐가지고 낭망해 있는 모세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골고루 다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왜 나한테 이 책임 맡기셔서 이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치고 피곤할 때는요, 딱 한 가지밖에 사실 답이 없어요. 쉬어야 돼요. 자야 돼요. 그래서 육체적으로 쉬는 것이 첫 번째. 두 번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셔요. 그래서 나 혼자 이거를 다 책임지고 끌고 가려고 아둥바둥하면서 지치고 피곤하고 낙심하지 말고, 그렇게 되기 전에 누구를 봐야 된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은 그런 모세에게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칠십 명을 데리고 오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그 칠십 명에게 모세의 짐을 나누어 담당시켜요. 너 혼자 짐 지지 말고 이 사람들과 함께 가라. 그리고 이어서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이 백성들이 나에게 고기를 달라 하고 울며 불며 소리치니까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어 먹게 하겠다. 고기를 주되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이십 일도 아니고 한 달 내내 고기만 먹게 해주겠다. 그래가지고 아주 너희들이 그 고기 냄새에 질리도록 고기를 먹게 해줄게. 실제로 한 달 동안 고기를 원 없이 먹게 하시잖아요. 원 없이 하죠. 그래요. 모세는 당연히 이 일을 못해요. 또 뭐 적게 잡으면 백오십만, 많이 잡으면 이백만이나 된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에게 매일같이 먹을 음식을 주고 고기를 한 달 동안 줄 수 있는 능력이 모세에게는 없어요. 우리에게도 우리가 힘에 부치는 일들이 많다고요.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이 참 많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할렐루야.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모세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시잖아요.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보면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 우리가 이렇게 힘들고 지칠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피곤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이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도 한 번만 주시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공급을 해주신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겠다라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면 주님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지치지 않는 무한한 능력을 우리들에게 계속해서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가 무능해질 때 힘을 더하신다고 그랬어요. 무능해진다는 말은 내가 능력의 한계를 느낄 때라는 말이에요. 모세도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습니까? 딱 여기에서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딱 맛보는 거예요. 모세가 인간으로서 자신의 한계에 부딪히는 순간, 그러나 그 한계 때문에 모세는 좌절하고 절망하지만 하나님은 좌절하고 절망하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위대한 것은 왜 그러냐면 그 한계에 부딪혔을 때 사람에게 불평하고 사람에게 불만을 쏟아놓고 사람에게 분풀이를 하는 게 아니에요. 모세는 그런 상황에서 누구를 찾아가냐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소연을 해도 하나님 앞에 하는 거예요. 사람 앞에 하소연해봐야 답이 없어요. 사람 앞에 아무리 내 어려운 사정 알아봐 달라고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기껏 해줄 수 있는 게 그냥 위로 몇 마디 해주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사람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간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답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자신의 어려움, 자신의 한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저는 한계에 부딪혔어요. 하나님, 이제는 제가 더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이제는 제가 이 백성을 더 이상 이끌고 갈 힘이 남아있지 않아요. 하나님, 이들의 끊임없는 요구를 제가 채워줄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백성을 책임지라 하셨지만 하나님, 난 이제 이 백성을 책임질 능력이 없어요. 힘도 없어요. 이런 모세의 고백이 사람에게 했다면 이거 진짜 하나님 앞에 징계받을 일이에요. 그런데 모세는 그걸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자세인 거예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어디를 가느냐는 거죠. 힘들고 어렵고 지쳐있을 때 내 눈이 어디를 향하느냐, 내 입이 누구를 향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응답받음으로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담을 덜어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더해 주신다. 할렐루야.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알되 더 깊이 하나님을 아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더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도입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대로 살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성도가 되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지식적으로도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더 깊이 알아야 됩니다. 깊이 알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그랬어요. 이제 얕은 데서 놀지 마라. 깊은 데로 들어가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도 이제 좀 말씀을 깊이 알았으면 좋겠다. 네가 영적인 생활을 할 때에도 영적으로 좀 깊이 있는 생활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깊은 은혜를 좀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식으로만 하나님을 알 뿐만 아니라 경험으로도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창조주이시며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의지해서 삶의 해답을 찾아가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을 공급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지치지 않는 은혜와 능력을 받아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돼요. 우리들 모두 우리 주 예수 안에서 모든 일에 승리하고 이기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